딴 사람들도 이렇게 뽑나, 자기야?
글쎄.
이거 뭐, 따나? 칼로 쓰나?
힘을 너무 많이 주니까 안 될 것 같고, 이걸 딸 때 살짝 제껴야 될 것 같아. 힘을.
귀농 1년차 철성 씨의 버섯 농장. 부부가 오기야 금이야 기른 노루궁뎅이 버섯, 드디어 첫 수확을 시작하는데요.
선미야, 저기 버섯을 그렇게 살살 잘잘 놔둬야지.
어.
그렇게 툭툭 던지고 그러면은 살살 놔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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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지고, 응? 이렇게 살살 놔둬야지. 이거 지금 표현 안 나지만 나중에 되면 누렇게 변한다고.
알겠다. 또 이렇게 한 건 잡았네, 자기야. 살살 할게, 그러면. 살살. 자기 말대로 살살 놔볼게. 바구니 살살 가지고 와야지, 자기야.
그래, 살살.
살살. 그래갖고 내 두 개 딸 때 오빠 한 개 딴다, 아이가. 알았다, 살살.
탐스럽게 잘 자란 철성 씨네 노루꽃.
자기야.
함께 감상해 볼까요? 태백산맥과 낙동강을 품어 맑고 깨끗한 천혜 환경을 자랑하는 경상북도 안동. 1년 전 이곳으로 귀농한 가족이 있습니다.
아들, 딸, 도인아, 친구들 보러 이제 학교 가자.
철성 씨의 아침은 아이들을 깨우는 힘든 싸움으로 시작하는데요.
쭉.
아, 도현이 늦었어.
엄마다, 엄마다.
가자. 도현아, 가자, 이제. 그러면 전화해야겠다, 선생님한테. 바로 태조해야 돼.
이제는 능숙해진 8살 아들과 5살 딸의 등교 준비. 이곳에 오기 전엔 상상도 못한 일입니다.
아빠, 이번에 용암에 떨어지지 말자고 하자.
가자.
이번에 용암에 떨어지지 마.
왔어요.
오셨습니까? 아이고, 아빠 허리 아프겠다, 얘들아.
또. 아유.
오늘 빵하고 우유 먹을 거야. 응. 우유 데워서 줄게, 추우니까. 아빠 지금 갈 거죠?
갔다 올게, 친구들.
우리 갔다 오세요. 우리도 이거 빨리 먹고 가야 돼.
아침이 제일 바쁜 사람 남편 철성 씨. 잠시 앉지도 못한 채 바로 집을 나서는데요. 집에서 차로 20여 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버섯 농장입니다.
10도. 아, 10도. 큰일 났는데. 우와, 문까지
철성 씨는 노루궁뎅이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데요. 이 버섯은 노루의 하얀 엉덩이 털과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 중국, 일본, 인도 등지에서 식용과 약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11도, 아, 11도 너무 많이 내려갔는데 이게 날씨가 내려가니까 물방울도 많이 있고.
갑자기 기온이 떨어져 추워지는 바람에 하우스 온도도 뚝 떨어졌습니다. 버섯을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더운 여름만큼 추운 겨울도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한 시간으로 오후에는 식이점 조절 좀 해야겠다. 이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온 철성 씨.
다녀왔습니다.
아니, 문 열지 마, 가린데.
아, 그래? 잠바 입자. 니나, 너는 신발을.
매일 아침 아이들을 등교시키는 것도 그의 몫입니다.
넌 걸어가고 싶어? 걸어갈까? 미안해.
아지야!
차 타고 갈래?
아.
자, 가방.
아.
가방. 도현아, 니연아, 아빠가 데려다 주니까 좋지?
어차피 아빠 똑같았지만. 아. 아.
<laughs> 얘는 괜찮아. 빠이빠이.
사랑하는 아니야.
<laughs>
그 시간 아내 선미 씨는 농장에 나갈 준비를 합니다. 도시와 달리 주변에 식당도 없고 배달도 쉽지 않아 점심은 집에서 준비해 갑니다.
내가 운전할 줄 알면은 오빠가 일하고 내가 가져가면 될 텐데. 아, 운전하기 너무 무서워갖고 어쩔 수 없어. 안 된다.
운전이 능숙치 않아 아직은 남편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건 역시 귀농 후 불편한 것 중 하나입니다.
엄마, 나 갔다 올게. 도희 남매 시간 맞춰서 데려다 줘.
알았어. 아유, 근데 지금 춥다. 추운데 가가지고, 아유.
가, 갔다 올게.
아내 선미 씨의 친정어머니가 도와주러 와 계십니다.
아, 추운데 왜 안 오노? 빨리 오지 좀. 내가 운전하긴 해야 되구만. 응, 저 오네.
아이들을 등교시킨 후 돌아온 남편. 이제 부부가 함께 일터로 출발합니다.
맞춰 나갔어, 애들은?
자기야. 우리 그래도 처음인데 잘 키운 것 같아, 자기야. 맞지?
완전 잘 키운 것 같은데?
처음에 우리 배지 찍을 때 내가 정균 나올 때 오빠 그랬잖아. 자꾸 부딪히면은 죽는다고 내보고 조심하라고.
어, 어.
근데 난 좀 걸리는 거야. 내 때문에 아가 못 자란 거 아이가 하면서. 아이들이야.
와, 이거 봐봐. 진짜 크다.
진짜 큰데.
오.
오, 이런 상품 아이가.
어,
자기야, 자, 맛봐봐봐봐.
어.
그래도 처음 딴 건데 좀 맛봐야지.
아,
자, 오빠 큰 거.
그래.
어?
따라라라.
<laughs>
아, 응.
싱싱하니까 버섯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것 같다.
같은 버섯인데 너는 안 쓰고 나는 왜 쓰지?
애 입맛?
아닌데? 위 괜찮아?
돌도 씹어 먹어.
그래?
걱정하지 마. 응.
자, 많이 먹어.
도시에서 여러 직업을 전전하며 바쁘게 살았던 철성 씨. 귀농을 선택한 건 오로지 가족 때문이었습니다. 아내를 위해 장모님이 있는 안동으로 내려온 후 준비만 꼬박 1년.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노루궁뎅이 버섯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철성 씨는 톱밥 배지를 이용한 봉지 재배 방법으로 재배하고 있는데 인건비가 적게 들고 생산성이 높은 장점이 있지만 병충해 등 균이 침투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그 위에 한번 올라가긴 올라가야 되는데, 자기야. 자기가 올라갈래? 내가 받을까?
자기가 카메라 나와야 되니까.
판매가 가능한 수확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나는 진짜 위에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서워. 못 올라가겠어. 운전이랑 높은 데 올라가는 게 오빠 난 제일 무서워. 아, 예쁘다.
진짜 이쁘다.
자기 찍어라, 사진.
그래야 되겠다.
사진 좀 찍어라.
와, 진짜 하얀 꽃밭 위에 내가 있는 것 같다, 느낌이. 우와, 이쁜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우와, 봐봐. 우와, 엄청 이뻐. 예.
예쁘다. 이거 우리 인스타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올리자.
맞지?
이쁘다고.
알겠어. 제목은 노루꽃이 피었습니다. 아까.
괜찮네.
봐봐. 이제를 골랐어, 이렇게.
아, 보정도 안 했는데 이쁘게 나온다, 맞지?
탐스럽다. 진짜 예쁘다. 노루꽃밭인데, 정말.
부부는 귀농 생활과 농사 짓는 과정 하나하나를 SNS에 공유하고 있는데요. 긴 과정을 거쳐 드디어 노루궁뎅이 버섯이 눈꽃처럼 활짝 피었습니다. 사실 유치원 보육교사였던 선미 씨는 귀농을 반대했습니다.
집에서도 식사 담당, 여기서도 식사 담당이구만. 어제도 먹었는데 좀 주기 좀 그런데 어쩔 수 없다.
농사에 대한 확신도 없고 경제적인 상황이나 아이들 교육 등 걱정이 한둘이 아니었는데요.
자기야 먹어. 어제 먹던 건데 미안. 오늘 또 먹자. 여기 점점 이렇게 살림 내면 여기 싱크대 넣어갖고 자기야 정말 주방 들어가는 거 아니야 우리?
조만간에 침대도 들어오지 싶은데.
침대.
온몸이 너무 같다.
우리는 왜 옛날에는 원래 이렇게 점심때를 밥 같이 먹는 거 정말 드문데 먹을 일이 없지. 몰라.
볼 일이 없었으니까. 아침에 빠이빠이 하고 저녁에 늦게 봤으니까.
점심도 같이 먹고 출근도 같이 하고. 우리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그러잖아요. 서로 얼굴 좀 보지 말자고. <laughs> 너무 자주 봤다고.
그래도 이렇게 24시간을 함께하고 있죠. 6동으로 이루어진 철성 씨의 버섯 농장. 준비를 많이 한다고 했지만 귀농 후 농사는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야 할 큰 난관이 또 하나 남았습니다.
대략 저는 한 2억 5천에서 2억은 생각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하우스를 창간해서 제가 실제로 지었는데 이걸 실제로 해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한 5천 정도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빨리 판로를 개척해서 이 물건들을 팔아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제일 지금 마음에 쓰이는 것 같습니다.
농장을 지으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철성 씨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었는데요. 설계부터 시공까지 3개월의 대장정 끝에 완성한 하우스는 그야말로 철성 씨의 땀의 결실입니다. 그 시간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들을 돌봐주는 건 어머니인데요. 어머니는 손주들 때문에 평일에는 이곳에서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혈기왕성한 아이들 때문에 집은 치워도 치워도 끝이 없습니다.
다 정리를 해놔야 되는 이것들을. 애지간해야 말이지. 아유. 저녁 때 오면 너무 힘든데 이게 너라도 잘해놔야지. TV 그만 볼래 우리? 계속 TV 보면 안 되잖아. 이제.
예, 안 돼, 안 돼.
안 되긴 왜 안 돼? 보지 말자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를 끄야 이제는 끄고. 실내 입구에 갖다 놔줘. 입구에. 실내 저기도 한쪽 있네 저기. 저기 2층 올라간 입구에 갖다 놔. 실게.
띡. 갖다 놔.
딸이 귀농하는 것은 탐탁치 않았지만 뭐라도 도와주고 싶었던 어머니는 손주들 봐달라는 부탁에 큰 고민 없이 선뜻 이곳으로 왔습니다.
싫어. 그러니까. 유연이 이리 와. 유연 할머니 옆에 와봐. 아니면 할머니하고 엄마 빨리 엄마인데 가자. 이리 와.
리안아 왜?
시골에서 사는 것도 농사 짓는 것도 어머니가 없었다면 힘들었을 겁니다.
유연아.
그날 저녁, 일을 마친 부부가 돌아왔습니다.
어?
아빠 다녀오셨습니까?
와. 네.
할머니 잘 듣고 있었어.
아니, 리안이만 말 잘 들었어.
에.
왔어?
엄마 고생했네.
네, 다녀왔습니다.
아이고, 네가 추운데 고생했구나.
응.
네.
엄마 갖다 놓고 내 밥할게 엄마.
그래 그래.
너는 아빠 좀 시켜줘야 돼.
아, 그래, 올라가.
아이.
이곳에 온 후 선미 씨가 가장 힘든 일 중 하나는 삼시세끼 식사 준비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애들이 스파게티 너무 먹고 싶다고 해서 스파게티도 하고 오늘도 버섯 따왔으니까 위에 장식해갖고 하면은 좋잖아. 건강하고. 엄마 맞지? 가게에서 안 파는 것도 있지만
요리하는 모습이 생소하다. 아유, 저 요리하는 게 자체가 웃겨.
이 배달 음식이 안 돼갖고 많이 늘었는데.
<laughs> 그래도 이때까지 살아온 게 신기하다.
그래.
애들하고 먹고 살아온 게 옛날 같으면 다 굶어 죽었어.
버섯을 좀 잘라봐봐.
응?
나중에 위에 그것도 하긴 하는데 끓일 때 좀 넣자.
아이고, 귀농한다고 귀농한다고 제발 안 했으면 마음속으로는 간절히 간절히 빌고 빌었는데.
잘 듣기다 잘 살기다 걱정하지 마라.
그래, 그래서 나도 기도할 거고.
평생 농사를 지었던 어머니는 그 일이 얼마나 힘든지 알기에 반대했습니다.
잘 갔대요 엄마.
그러나 지금은 누구보다 든든한
요걸로 하면 되나?
괜찮은 것 같아.
조력자가 됐습니다.
아빠 안녕하세요.
아, 우리, 그래, 뭐하고 놀아볼까나.
숨바꼭질.
숨바꼭질?
몇 초? 30초?
10초? 30? 오케이, 알았어.
탕.
3초? <laughs> 알았어.
아이들은 아빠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1, 2, 3, 4, 5, 6, 7, 8, 9, 0, 땡. <laughs> 어디 좀 했나? 찾았다. 들켰어! <laughs> 나 들켰어! 아, 예! 아, 예! 아까 없으니까 나오기 힘드네. 여기 있어? 없네. 이거 없다. 난 알겠어. 힌트, 문. 문? 어. 봐봐봐. 우리가 똥 누는 곳이야. 똥 누는 거?
<laughs> 야, 또야.
내가 올라가.
빨갛게 찍은 게 있어.
도리남매! 도리남매! 밥 먹으러 와!
네. 자, 자, 옆에 용암이 있어.
아빠 빨리.
야, 야, 이거 누구야? 야.
아이들 얼굴 보기도 힘들었던 직장 생활. 철성 씨는 이것만으로도 귀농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짜잔, 요리 완성! 자, 어?
선미 씨는 다양한 요리에 노루궁뎅이 버섯을 넣어 먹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알았어, 먹는 게 맛있겠다, 이마.
잘 먹겠습니다. 뭐야?
그러게. 왜 그러지?
아빠 그런데
숟가락.
노루궁뎅이 버섯은 향이 강하지 않아 어느 요리에나 잘 어울립니다.
소스랑 같이 어울려 있는 애는 어울린다.
뭐 버섯이 간이 배니까 맛있네.
가족이 함께하니 모든 것이 잘 될 것만 같습니다.
좋았어. 맛있어.
그날 밤
이제 우리가 나왔다 아이가 이제 이거 이제 팔아야 되니까 우리 우선은 블로그에 올려보고 몇 개 이웃들한테 올리고 공유해갖고 하려고. 오늘은 난 그 작업 하려고.
나는 권하는 거 준비하고
제목은 도리네 버섯 판매 시작합니다 이러려고 자기야.
한 곳에만 좀 집중을 하자고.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터넷 판매면 SNS로 인터넷 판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장 판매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자는 거지.
그래. 자기야 근데 이런 거 할 때 자기도 좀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응. 지금 손이 없잖아. 이거 한다고.
어. 아니 이거 말고 평소에도 블로그 내가 올리자 아이가. 팔면 무조건 수익금 내한테 와야 된다. 다 내가 한다 아이가. 응?
그래라. 다 해라. 다 줄게.
수확과 함께 이제 버섯 판매를 시작해야 합니다.
근데 자기야 설마 그거를 하나하나 지금 뭐 방향을 똑같이 해갖고 하는 거야?
응. 왜? 뭐 이런 거 많이 할 수 있잖아.
자기 혹시 그 건조기 큰 거 할 때도 이렇게 할 거 아니지? <laughs>
꼼꼼한 철성 씨와 일손 빠른 선미 씨, 환상의 조합 아닌가요?
왜?
다음 날 철성 씨가 특별한 분을 만나러 왔습니다. 귀농을 준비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은 분인데요.
안녕하십니까.
아, 누구야?
농촌 체험마을을 운영하며 귀농인을 도와주고 있는 남석현 씨입니다.
어서오세요. 아이고.
뭐 이제 제가 생산한 건데 상태나 이거를 한번 좀 봐주세요.
와. 너무 이뻐가 만지기가 힘듭니다. <laughs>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를 예정이고.
선물 세탁이 딱 좋겠는데. <laughs> 일단은 제일 먼저 저거 하세요. 안동장터 알죠?
안동 장터.
예, 안동장터라고 안동시에서 운영하는 그 저거 있어요. 그 홈페이지. 안동 시민이고 그래 누구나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그리 전하면 그쪽에서 뭔 자료라든가 뭐 서류를 해달라고 할 거예요.
예, 예. 인터넷 개인 판매 이런 거는 어떨까요?
소비자들이 지금 어떻게 바뀌어버리냐면 오늘 주문했으면 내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낮에 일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전에 밭에서 일하고 있는데 주문 넣고 를 도착하고 뭐 이런 것만 치우고 가서 택배 싸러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애도 키워야 되고 애들하고 놀아주려고 애들하고 더 가깝게 지내려고 시골에 왔는데 더 바쁜 아빠가 돼 있으니까 그 작업이 쉽지는 않더라는 거거든.
맞습니다. 음,
제 만든 물건은 거의 다 판매는 그쪽으로 하고 있는데 가공할 때는 스톱하면서 팔다가 스톱 뒤로 밀려버리고 뭐 이제 쭉 하니까 그 다음에 블로그에서 팔다가 그 다음에 밴드에 팔다가 막 이게 매년 매년 나는 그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변해가더라고.
음,
매년 이렇게 바뀌어가는 시장에 공부하는 수밖에 없죠.
음,
<laughs> 매년 연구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작업하고 물량 따고 또 이제 가공한다는 밤에
7년 전 귀농하며 직접 겪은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아낌없이 해주는 조언은 철성 씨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나무가 아직 싸니까 농업인으로서 가면 젊은 친구 더 팔아요. 원래 어느 정도
그날 저녁, 판로 개척에 나선 철성 씨. 온라인 안동 장터를 찬찬히 살펴보는데요.
우리도 상품 올려도 되겠는데? 가입해볼까? 신청을 눌러봐야 되겠다.
노루궁뎅이 버섯 판매는 많지 않은 상황.
노루, 궁뎅이.
충분히 승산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주문 들어왔어, 주문. 우리 이제 판매를 할 수 있어.
진짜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대박.
봐봐. 좀 덜 세봐. 난 20개에서 30개 사이일 것 같아.
오.
우리 이제 부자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좀 팔고 한 사람 입소문 내면은 우리가 조금 낫지 않겠나.
그럼. 근데 뭐부터 해야 되는 건데?
떠야지.
뭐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우리 엄마 데려가야겠다. 원래 다리 하나가 또 3개, 4개 한다 이가.
기쁜 소식에 설레는 밤입니다.
이제 우리 자기야 부자의 길만 남은 거야.
첫 택배를 보내야 하는 날.
네, 오늘 첫 주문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 어머니 또 오셔갖고
부지런히 따야 되겠다.
어머니까지 동원해 첫 판매를 위한 수확에 나섰습니다.
재밌네, 따보니. 이 알튼 노루궁둥이가 이렇게 산에서 자라야지 이렇게 하우스에 자란다는 게 참 신기하네. 아, 우리 사위 대단하네.
오빠 올라가. 내가 받을게. 어디 올라갈 거야?
여기 올라가.
알겠어.
소비자에게 보낼 상품이니 수확이 더 조심스러워집니다.
한 땀 한 땀 칼로 따는 걸 알면 다들 있잖아. 진짜 감동하실 거야.
우와, 진짜 구름이다.
아, 진짜네.
이걸 상품을 만드는데 니 아니었으면요? 어? 아, 이런 거 팔도 못 했을 텐데.
내가 꼼꼼하지 못해도 잔머리 굴리는 거 알잖아, 오빠.
잠깐만.
물이 안 나오지? 왜 그렇지?
큰일 났다. 잠깐만. 아, 이걸 이제야 발견했네. 아닌데, 아까 내 들어왔을 때 좀 전에 숲이 나왔는데? 아, 물 없다.
안 그러면 저 물통에 물이 비었나?
자, 다 했나?
수확 도중 갑자기 멈춰버린 가습기.
어?
대체 뭐가 문제인 걸까요? 경북 안동에 귀농한 1년차 초보농부 철성 씨. 버섯 판로 개척에 직접 나섰는데
섬이, 세미리 쪽에서 제가 버섯 농사하거든요. 이게 소고기하고 돼지고기나 이런 데 같이 구워서 먹으니까 맛도 좋고 해서 1kg에 2만 원씩 판매하고.
과연 그는 판로 개척에 성공할 수 있을까? 한편 소란스러워진 버섯 농장.
자, 친구들 버섯나에 온 걸 환영합니다. 느낌 어때, 미연아?
좋아.
좋아.
한 개도 못 먹었어.
먹어볼까?
맞아.
와! 따보고 싶은 친구.
저요.
오케이. 자, 좋아. 천천히. 오치. 잘했다.
8개는.
활짝 핀 철성 씨네 버섯 꽃밭으로 초대합니다.
던져갖고 두 번 한 다음, 그 다음, 내려줘. 업어줘갖고.
<laughs>
아빠, 나는 두 가지 해줘.
알았어. 하나, 둘, 슈, 이제, 아!